나 1등이다. <laughs> 카이저 캐릭터는 딱 미스트 기어 먹으면 얘는 그때부터는 여기 중재자 안 돌 겁니다. 본캐라서 물론 이거 더 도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딱 미스트 기어 뜰 때까지만 돌릴 건데 6개월 남았나 이제? 어라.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오! 떴어! 진짜 떴잖아! 봐봐! 아, 본캐 떴습니다. 본캐 드디어! <laughs> 과연 아, 뭐 뜰라나? 야, 얼마만이냐. 드디어 중재자 3500판차 두 개째가 됩니다. 자, 갑니다. 뭐야? 와, 잠깐 벨트인데? 숲속마녀 벨트는 1000 벨트예요. 가죽이면은 중갑이 블루베릴이고 딥다이버 아니면은 블루파이렛 같거든? 근데 느낌상 가죽이기 때문에 불파 벨트일 것 같습니다. 과연 저희가 맞을지. 뿅! 불파 벨트, 오케이. 자, 불파 벨트 같은 경우는 수면? 수면 카이저? 자, 오늘의 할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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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본캐죠. 본캐가 블루파이렛 벨트 미스트 기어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파이렛 벨트를 먹었기 때문에 이 불파 벨트는 핵심 세팅이 수면입니다. 제가 이 벨트를 좀 봤는데 보호막 스증 6%, 그 다음에 수면 내성 스증 7%, 그 다음에 수면 내성 피증, 요걸 다 챙기면은 벨트 자체에서 챙길 수 있는 깡 데미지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사료가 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마법 방어를 이용한 쿨 타임 회복 속도까지 딱 챙기면은, 물론 뭐 지금 당장 숲속 마녀만큼이냐라고 한다면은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가 좀 되겠지만 쉽지 않을 것 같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숲속 마녀 벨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출혈 데미지 15%에다가 공격 시 방어력 감소 플러스 피증, 스증 5%, 쿨 타임 감소 16%까지 챙겨지는 그 벨트인데, 요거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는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미 미스트 기어 자체가 이 옵션이 있어서 그냥 쓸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게 조정이 안 되죠. 제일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왜냐? 이 미스트 기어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 옵션 전송이 안 돼요. 저걸 빼올 수가 없어. 그래서 가장 그 핵심을 뭘 만들 거냐가 지금 핵심이거든요. 저 쿨회 15%를 넣어서 적당히 최소한 저쿨이라도 좀 챙길 것이냐, 아니면은 여기 스증 스증 피증 챙기고 여기다가 그냥 속성 강화 챙겨가지고 여기는 완전히 깡 데미지 요렇게 좀 챙길 것이냐, 요건데, 지금 애초에 세팅 자체가 수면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수면 고정 픽들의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수면은 쿨 타임 회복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걸 안 챙겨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애초에 그 고정 픽들이 가지고 있는 value가 쿨 타임 회복에 포커싱이 많이 맞춰져 있는 세팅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수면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제 거 캐릭터 본 캐릭터 세팅을 끝을 내고, 세팅을 끝내고 제가 이제 요걸로 한번 또 보여드릴 겁니다. 수면 세팅을 제가 정리를 한번 안 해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제 걸 맞춰보고 수면 세팅 한번 정리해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 목표는 보호막 스증 플러스 스증 7%, 챙길 수 있다면 피증까지 요렇게 한번 좀 챙길 수 있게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재밌는 건 나름 출혈 풀 커스텀이거든요. 신발 일렉트릭이랑 팔찌 흑화를 제외한 풀 커스텀 상태였거든요. 이제 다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사가 보통 공사가 아니라 진짜 대공사가 좀 있을 예정입니다. 이게 얼마나 공사가 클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엄청나게 큰 대공사가 있을 예정이니까. 그리고 더 재밌는 사실은 또 형님들이 궁금하시겠죠? 야, 출혈 대비해서 수면 가면은 데미지가 얼마나 변하는지 아마 궁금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일 궁금하신 게 출혈 세팅. 지금 제 거 출혈 세팅이죠. 던담으로 검색을 해놓고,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 아마 소위 말해 던담에서의 데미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부분은 저도 알고 있는 부분인데 핵심은 그겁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이런 깡 데미지 비율보다 이 쿨감 비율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얘가 쓸 수 있는 그 라이팅 댄스와 라이팅 시프트의 비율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출혈인데 출혈 같은 경우는 중첩수를 잘 맞추는 게 핵심이죠. 근데 제가 사실 알면서도 그냥 쓰는 겁니다. 던담에선 어차피 풀 중첩 계산이니까 실제 효율이 떨어질 지연정 제가 출혈 풀 스택이 아닌 상태로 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좋을 것이다 라고 쳤던 거고, 두 번째는 일괄댐이랑 그 다음에 지속딜 관련된 부분, 이 지속딜 관련된 부분도 조금 정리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제가 뭐 예전에 무큐 가소모나 이런 거 좋아했던 것처럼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가보죠. 일단 고정픽을 좀 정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세한 세팅 과정은 라디옥 선생 채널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제가 다 맞췄습니다. 자, 보면은 정확하게 수면 세팅으로 싹 세팅이 됐습니다. 그쵸? 근데 재밌게도 수면 세팅이 고정픽이 3피스밖에 없어요. 이게 맞냐? 자, 그리고 지금 보호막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보호막 스증 있죠? 그래서 보호막이 좀 필요해서 이 영혼 구속을 광휘로 바꿔주겠습니다. 짠짠짠! 팔찌를 분리를 하고 이제 흑룡 팔찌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슬슬 벨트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벨트 55% 내려가갖고 제가 지금 수면 내성이 70%이기 때문에 70% 옵션인 스증 7%를 다 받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때문에 지금 쿨 타임 감소율이 실제 쿨 타임 감소율이 33.3%네요. 30%대. 요게 이제 아칸이랑 대충 비슷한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아칸 정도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기 그 HP 그 다음에 보호막 부여 저거는 그냥 깡 옵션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제가 보호막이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 보호막이 1.8% 이상이면 오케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피증이랑 스증, 피증, 스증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옵션들은 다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잡아야 될 게 있죠. 바로 장비 특성도 여기가 이제 전환 데미지였었기 때문에 충전 보호막이나 아니면은 이거 무적 패턴인데, 그치? 안 맞으면 되잖아. 그렇지 않아요? 안 맞으면 되잖아. 이걸로 갑니다. 무적, 보호막 감소, 요걸로 갑니다. 자, 이러면은 깔끔하게 스증 12% 떴고 4%에 20이기 때문에 한 대도 안 맞으면 되는 거죠. 한 대도 안 맞으면 되잖아요. 지금 한 대도 안 맞고 있죠. 그쵸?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이러면 되는 거잖아. 틀리진 않았잖아요. 한 대도 안 맞고 깼으니까요. 요렇게 일단 뭐 보여드렸고, 자, 이 상태에서 혹시나 지금 상태를 좀 봐야 되는 게, 어차피 트리거는 제가 포식으로 트리거를 다 잡아놔서 여기 이제 여기 트리거 부분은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딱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이제 형님들이 가장 기다리시던 그 시간이죠. 자, 기존 2421억짜리 캐릭터였습니다. 맞습니까? 잠깐만. 아니 등수가, 아니 내 등수가 <laughs> 2420억짜리 캐릭터가 미스트 기어를 이용해서 4유를 도배를 했습니다. 데미지. 야 잠깐만. 다행이야. 아, 형님들 2000억은 방어했습니다. 다행이에요 형님들. 진짜로 다행이에요. 아, 일단은 형님들 무너지진 않았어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요, 좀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수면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 감소를 많이 챙기는 장비라고 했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장비적 특성을 좀 볼 건데, 지금 정말 신기하게도 쿨 타임 감소가 높은 장비라고 했는데 왜 메인 스킬이 one inch punch 횟수 1회 제외하고는 제가 지난번에 쓰고 있었던 출혈 세팅의 쿨 타임 감소가 38.1%입니다. 수면 세팅의 쿨 타임 감소가 40.6. 왜 근데 횟수가? 아, 벨트 보호막이 적용이 안 되고 있다고요? 아, 진짜로? 그런 거예요? 그럴 수 있어. 근데 아까 누가 그러긴 했어요. 아, 어깨가 value가 좀 낮다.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형님들 그대로 하되 어깨만 바꿔볼게. 그러면은 어깨가 쌍쿨감에다가 저기 출혈 데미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과연? 아, 봐봐. 이래 떨어져. 안돼 안돼. 기다려봐. 잠깐만. 일단 마지막으로 벨트 옵션은 만약에 보호막 스증이 적용이 안 되는 거면은 이걸 속강으로 바꾸면 데미지 차이가 날 거예요. 피증으로 바꾸면은 7% 적용이 안 되는 거였으면은 데미지가 오르겠죠? 아, 적용이 안 되고 있었네. 지금 보호막 스증 6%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6%가 낮은 상태예요. 6% 낮은 상태인 거면은 괜찮다. 아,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보자 형님들. 아까 형님들이 제일 얘기를 많이 하셨던 이게 벨트 부분이잖아요. 벨트에다가 형님들 이거 속성 강화 빼고 여기다 쿨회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 설마 레전드? 봐봐. 아, 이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장난질 그만하고 차원회랑 초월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착착착착 착착착착 착 착 보여줄게. 간다.
어서 오게 모험가여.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장판을 뿌립니다. 장판을 뿌리는 거를 기가 막히게 때려서 빼주면 돼요.
부르는 관계
하고 무적으로. 이때 무적 스증을 받는 거야. 무적 스증 2% 받은 상태. 오케이? 살짝 빠져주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발차기, 발차기, 끝. 오케이.
이곳에서 그대의 모든 것을 보여주게. 소용없네.
살짝 빠져주고 점프하고 이걸 밟아서 피해준 다음에 그대로 딜. 바로 무적으로 피해주고 lightning shift 그대로 이어주면 되죠.
강하게
<laughs> 노피격 끝. 깔끔하죠? 이미 저는 이제 이 친구들의 모든 패턴을 완숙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 깔끔하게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사실상 형님들이 제가 약을 팔곤 있지만 딜빨이에요. 예, 이게 사실 수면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미스트 기어를 드신 게 아니라면 접으세요. 아니, 나 알았다. 수면 세팅의 장점. 형님들, 근데 제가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장점이 있어요. 불파벨 미스트 기어를 먹어서 최대 장점은 수면을 세팅하고 사유효 출혈 장비로 부캐릭을 또 키울 수 있다. 부캐릭을 출혈로 키울 수 있다. 엄청난 장점이죠. 사실상 2400억짜리 딜러를 2000억으로 살짝 낮춘 다음에 1500억에서 2000억짜리 딜러를 하나 더 만드는 거야. 아씨. 끝!